합리적인 소비를 위한 필수 정보 시작할게요. 지갑은 가볍게, 만족은 꽉 차게, 놓치면 후회할 혜자템들, 후회 없는 쇼핑을 위한 필수템을 지금부터 소개합니다. 5위입니다. 싱그러운 바질향 가득 코스트코 바질 페스토 소스 700g 한 병으로 간편하게 맛있는 요리를 완성해보세요. 신선한 풍미가 입맛을 돋우는 이탈리아 정통의 맛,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4위입니다. 싱그러운 바질향 가득한 데체코 바질 페스토 24% 할인된 6,000원에 만나보세요. 신선한 바질과 풍미 가득한 페스토가 여러분의 식탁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줄 거예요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3위입니다. 향긋한 바질 풍미 가득한 데체코 바질 페스토 400g. 지금 25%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신선한 바질의 맛을 합리적인 가격에 즐길 기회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2위입니다. 싱그러운 바질향 가득한 몬티 바질 페스토 500g. 지금 6% 할인된 10,200원에 만나보세요. 신선한 바질의 풍미를 집에서 간편하게 즐겨보세요. 1위입니다. 신선한 바질 향 가득한 데체코 바질 페스토 6개. 간편하게 요리에 풍미를 더하세요. 29,750원으로 넉넉하게 즐기는 행복.